아우, 이렇게 달면 온수기 금방 망가져. 이거 이렇게 다 풀면 큰일 나.
유튜브에 검색하면 흔하게 나오는 감압밸브 조절 방법, 쉬워 보이지만 무작정 따라하다간 온수기가 고장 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온수가 약할 때 안전하게 조절하는 정확한 방법과 수압이 약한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기온수기 설치 후 온수가 약해 답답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수압이 약한 대부분의 문제는 온수기 자체가 아닌 외부 배관 설비, 그 중에서도 바로 감압 밸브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기 온수기 자체에는 수압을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어떠한 장치도 없기 때문입니다. 감압 밸브는 이름 그대로 수압을 감소시켜주는 밸브입니다. 사용 목적보다 수압이 높을 때 그 압력을 낮추고 일정하게 유지하는 역할을 하죠. 작동 방식에 따라 직동식, 파일로트식으로 나뉘는데, 전기 온수기에는 구조가 단순하고 가격이 저렴한 직동식 감압 밸브가 주로 사용됩니다. 그렇다면 전기 온수기에 감압 밸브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핵심은 전기 온수기 내부에서 발생하는 높은 압력 때문입니다. 온수기는 물이 가열되면서 팽창 압력이 발생하는데, 이는 물이 데워질 때 생기는 증기압과 외부에서 들어오는 급수 찬물의 압력이 더해진 결과입니다. 이때 외부에서 들어오는 급수 압력이 강하면 온수기 내부에 계속해서 강한 데미지를 주게 되고, 이는 결국 온수기 수명을 단축시키는 주된 원인이 됩니다. 압력이 과도하게 누적되면 온수기 내부의 약한 곳부터 누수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게 온수기를 더 이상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감압 밸브는 바로 이렇게 강한 직수 압력을 온수기가 견딜 수 있는 적정 수준 보통 2.5kg 또는 2-3kg으로 조절해 줌으로써 온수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용량이 작은 소형 온수기에는 감압 밸브 설치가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으며, 제대로 설치하지 않으면 고장 시 제조사의 무상 보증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으니 반드시 설치해야 합니다. 설치 시 중요한 점은 감압 밸브가 정상적으로 감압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온수기와 최소 1m 이상의 거리를 두고 직수 배관에 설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온수기와 바로 붙여서 설치하는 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감압 밸브는 왜 고장이 나는 걸까요? 감압 밸브는 보통 스프링과 디스크로 이루어진 구조로 수압을 조절하는데, 이 부분에 이물질이나 슬러지가 끼거나 쌓이게 되면 스프링이 정상적으로 움직이지 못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유체 흐름을 줄이거나 심하면 막아버리는 원인이 되죠. 이러한 문제는 수질이 좋지 않거나 배관이 오래된 현장에서 특히 자주 발생합니다. 간혹 새로 인테리어를 다 했는데 왜 그러냐고 묻는 분들도 계시지만, 새로 인테리어를 했더라도 외부에서 들어오는 주 배관은 이미 노후되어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감압밸브 내부의 슬러지가 계속 쌓이면 결국 물이 전혀 들어가지 못해 온수가 아예 안 나오는 상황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감압밸브 고장으로 인한 수압 저하는 특징적인 증상을 보입니다. 찬물 수압은 괜찮은데 온수만 쫄쫄 나온다는 증상. 만약 잘 사용하던 온수 수압이 어느 날 갑자기 확 약해졌다면 온수기 외부 배관의 누수나 누가 수압 밸브를 건드렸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터인지 모를 정도로 서서히 점진적으로 수압이 약해졌다면 이는 99% 이상 감압 밸브 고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압 밸브는 일정 기간 사용했다면 내부 슬러지 축적 등으로 인해 성능이 저하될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교체하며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온수 수압이 약해졌을 때 가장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것은 감압 밸브의 수압을 직접 조절해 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생소하게 생각하지만 의외로 아주 간단합니다. 대부분의 감압 밸브 상단에는 플러스 표시가 있는 나사가 있습니다. 일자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간단히 조절이 가능한데요. 방향으로 돌리면 수압이 강해지고 방향으로 돌리면 수압이 약해집니다. 제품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 이 방식으로 조절됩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수압 조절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온수가 너무 쫄쫄 나와요.
이거 어떻게 해요, 실장님?
이거는 감압밸브 문제로 10초 안에 해결하겠습니다. 온수기 쪽에 와서 보시면 보통 직수라인의 안전변 배관을 거꾸로 쫓아가다 보면 이렇게 감압밸브가 나옵니다. 감압밸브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여기 가운데 보시면 조절하는 부분이 있어요. 제품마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수압을 올려주고 낮춰주는 부분이 반대일 수는 있지만 얘 경우에는 오른쪽입니다. 서너 바퀴 더 조여주시면 온수가 이제 잘 나오나요?
<gasps> 우와, 바로 잘 나오네.
네, 잘 나옵니다.
영상으로 보니 이해가 더 쉽죠? 기본 세팅은 온수기 적정 압력인 2, 3kg 정도로 출고되지만 현장 상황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감압 밸브를 오래 사용하여 슬러지가 쌓이면 설정값보다 낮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수압이 약해졌다면 조절을 통해 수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나사를 조절했는데도 수압의 변화가 없거나 조절할 때 딱딱 걸리는 느낌이 든다면 이는 감압 밸브 내부 고장이 확실합니다. 감압 밸브는 별도로 청소하기 어렵고 해체하기 전에는 내부 상태를 확인하기 힘든 구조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감압 밸브를 교체해야 합니다. 감압 밸브 교체는 아주 전문적인 기술이 필요한 것은 아니어서 집에 기본적인 공구가 조금 있다면 셀프로 교체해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필요한 자재를 구매할 때는 현장 사진을 직접 찍어서 가까운 철물점 사장님께 보여드리는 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한 방법입니다. 감압 밸브 고장 외에 수압 문제의 다른 원인으로는 수도 계량기 밸브 문제나 시설 전체 수압 영향, 압을 높이기 위한 가압 펌프 고장, 역시 시설 전체 수압 영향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수 수압만 유독 약하다면 감압 밸브 고장의 확률이 99% 이상입니다. 만약 시설 내 여러 곳의 수압이 다 같이 약해졌다면 계량기 밸브 고장이나 가압 펌프 고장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전기 온수기의 고장 원인 중 압력 관련 부분이 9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전기 온수기는 압력에 상당히 민감한 제품입니다. 감압 밸브를 통해 적정 수압을 유지하는 것이 온수기의 수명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죠. 따라서 제품 선택 단계부터 압력에 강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고 장기적으로 훨씬 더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 온수기의 압력 내구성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제품 스펙에서 최대 사용 압력 또는 사용 압력 수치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이 수치가 높을수록 제품 자체의 내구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내 대부분 제품의 평균 최대 사용 압력은 6-8kg임 수준인데 현장 압력과 가열 시 발생하는 압력을 고려하면 이 수치가 낮은 제품은 쉽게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최초 초기 비용만 생각하여 저가형 제품을 설치하기보다는 압력 내구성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잦은 고장이나 누수로 인한 추가 비용, 재설치 비용 등을 줄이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제 온수 수압이 약해졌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전기 온수기 수압 관리가 왜 중요한지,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온수기 사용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